영상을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결혼이나 승진처럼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오늘 내가 한턱 쏜다 라는 말을 해봤을 겁니다. 평소 신세졌던 동료나 친구에게 밥 한 끼 술 한 잔 사면서 고마움을 표시하려는 건데요. 그런데 모두 좋자고 꺼낸 이 한턱 쏠게라는 말 때문에 법정까지 간 두 남자가 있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건은 1996년 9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평소 사이가 좋지 않았던 A씨와 B씨는 모처럼 화해의 술자리를 갖기로 합니다. 그때 A씨가 오늘은 내가 한턱 내겠다고 말합니다. 이날 두 사람의 처음 분위기는 아주 좋아 보였습니다. 문제의 술값이 그렇게 많이 나왔다는 걸 알기 전까지는요. A씨가 처음 주문한 술과 안주는 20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술자리가 길어지고 분위기가 무르익자 B씨가 추가로 주문을 했습니다. 그렇게 이날 나온 술값은 무려 90만 원. 이때부터 A씨와 B씨가 다시 다투기 시작합니다. A씨는 내가 한턱 내겠다고 한 금액은 30만 원 정도였다며 술값 중 일부를 나눠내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러자 B씨는 한턱 내겠다고 했으면 다 내야지 나눠서 내는 경우가 어딨냐며 맞받아쳤습니다. 결국 한턱 내겠다는 화해의 술자리는 정반대로 싸움이 되고 말았습니다. 두 사람은 한치의 양보도 하지 않았고 결국 이 사건은 이듬해인 1997년 7월 서울 남부지방법원으로 넘어갔습니다. 당시 이 사건은 주당들은 물론 일반인들 사이에서도 대체 한턱 내겠다고 했다면 얼마를 사야 하느냐는 관심을 끌었는데요. 당시 이 사건을 맡은 박해식 판사는 한턱에 명확한 기준이 없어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박 판사는 한턱 쏘겠다는 것은 본인 스스로 맨 처음 주문한 술과 안주에만 해당한다고 판시했습니다. 그 후 다른 사람이 추가로 주문한 술과 안주는 서로 나눠서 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의 경우 A씨가 맨 처음 스스로 주문한 술과 안주는 20만 원 상당이었다고 합니다. 이후 B씨가 추가로 주문한 금액이 70만 원이므로 이 금액은 둘이 35만 원씩 나눠서 부담하라는 판시였습니다. 결국 A씨는 처음 한턱까지 포함해 55만 원을, B씨는 35만 원을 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한턱 낼게 라고 했다면 최소한 본인이 처음에 주문한 메뉴는 스스로 부담해야 한다는 논리입니다. 한턱 쏜다는 상대방의 선의 이상으로 지나치게 돈을 쓰게 하겠다는 행동은 삼가야겠습니다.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사건의 전모를 들려주는 풀스토리였습니다.